집에 좀 뭐 이렇게도 오신 적도 있었다며 중매하겠다고.
어? 어?
어머머.
의성.
의성에서도 오셨어?
의성서도 왔어. 그리고 저기 부산서도 오고.
그리고 또.
신기하다.
아, 잔뜩 와. 버스 타고 기차 타고 저기서 또 갈아타, 갈아타고서 아홉 시에 나왔다는데 네 시 반에 우리 집 들어왔어.
네.
막내, 막내딸이 결혼 안 했다고.
음, 아침. 음, 분위기 좋다. 어우.
어?
네. 안녕하세요.
어, 왔다.
신랑이 되고 싶은 새로운 샛별 삼 학년 구 반 뉴스타 신성 인사드립니다.
오.
아이고.
아, 우리 아.
아따 잘생겼네.
눈물 같은 이슬이.
아, 구수하다.
무엇인가요?
아이고.
와, 대단하다.
와. 야, 미쳤다 이거. 와.
이 동네 아주 난리 났고 쉬워 아주 그냥.
자, 바로 이곳이 제가 삼십육 년 동안
아우 좋다. 어우, 정갈해.
자라난 저희 고향.
아,
삼십육 년 동안?
예, 그렇습니다.
야, 집안에.
와, 달력도 신성 달력이고 막.
좋다. 저런 사진 붙여놓으면.
아, 너무 좋아.
아, 어유 누나들이랑.
누나 내시라 했죠?
네.
예.
아.
누나분들은 다 지금 시집 가셔.
네, 다 결혼하고 지금 다 저렇게 조카들이랑.
대가족이다.
대가족이다.
야.
어머. 너무 좋은데?
이야.
야, 너무 좋다.
오랜만에 시골 내려가가지고 너무 푹 자가지고요.
그러게.
맞지?
그럼요.
머리에 막.
어, 관계자의 출입금지 뭐야?
어, 저, 저런 잔잔한 개그들이 있네요.
어, 어, 어.
눈에 딱, 어.
부모님은 관계자 아닌가요?
얼굴이 너무 백 퍼센트 리얼.
아, 리얼이 좋아요.
주무시나?
아직 주무셔.
주무시네지.
어, 뭘 저 준비하나?
뭘 해야 되나? 아.
어, 아침 식사 준비하려고 그러나?
음식 잘할 것 같아, 왠지.
어, 불고기 해 드시는 거예요?
그죠? 아침 해드리는 거야?
네네.
오.
어, 이거 뭐야?
어, 뭐야, 이제 새로운 기술 나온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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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아, 네.
오.
저, 저, 저 뉴스타 선수의 어떤 그 요리 솜씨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다리.
어, 저 살짝 좀 의심이 됩니다.
의심되죠?
약간 지금 아, 방송 들어왔다고 겁먹는 거 아닙니까?
어, 맛있겠다.
아침에 잘 안 먹는 메뉴죠.
글쎄요, 저 어떤 이유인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너무 궁금하다.
다음 게 잠깐만 저장고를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와.
딱 저장고가 아우.
그렇지, 그렇지.
야, 저 보물창고.
네, 어머니의 보물창고.
와.
어머나, 웬일이야.
야.
대박.
야.
야, 없는 게 없다.
있어?
조기가 있네.
고기.
서해안이잖아.
네. 그렇죠. 조기를 구우면 조기 교육을 시작하는 거죠.
아들 뭐예요? 아들 뭐예요?
어, 뭐요? 그러신다.
뭐예요?
어?
뭐예요?
뭐요?
아이, 어머니.
아유, 아침상 차리고 있지.
아유.
아, 저기 앉아 계세요.
왜?
아이고.
아니, 아니,
아유, 어려운디.
아이,
어, 어머니 많이 닮았어요, 신성 씨가.
네.
어.
반반입니다, 아버지 반 어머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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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저거.
으스러지지 저러면. 아유.
어떻게 하면 안 되지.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보시면은 어우, 저 아까운 걸 그러시겠어요.
다 부셔졌네, 다 부셔졌어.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아이고, 아이고. 저기 도닥이야.
저 오치가 좋아, 저거.
저게 뭐야, 멸치 됐잖아.
아이고.
저걸 어쩐지야.
조기가 멸치 됐잖아.
아이고.
아이고, 네가 오치기 또 음식 한다니 또.
아버님이 훤칠하시다.
진짜 미남이시다.
저번에 사놓은 미역 어디다 놓은 줄 아나? 자른 미역?
어머머머머. 거의 무슨 생신,
생- 생신인가 보다, 약간. 어.
아, 제가 요즘에 콘서트도 그렇고 이제 방송을 찍고 너무 바쁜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며칠 뒤면 어머니 생신이다 보니까 아, 이럴 때 미리 내려가서 시간이 있을 때 내려가서 차려드려야겠구나 싶어가지고 그래서 네, 내려오게 됐죠. 어, 드세요, 드세요.
먼저 빼야지.
그래, 그래, 그래. 그냥 먹자.
응. 국 한번 드셔봐. 간 맞나?
아들 해줬는데 뭐 기가 막히겠죠.
그럼.
그럼, 그럼.
아유, 맛있게 잘 끓였네.
괜찮아?
네.
아들이 저렇게 차려주면 진짜 눈물 나지.
정말로 부모님께서 미식가세요. 진짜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아니, 내가 음식 깨까다롭게 먹는데.
아.
아버님은
얼마나 맛있었을까.
괜찮아. 이 정도.
맛있겠다.
당연히.
이거 한번 드셔봐, 이거.
막내 아들들이 저런 맛이 있지.
이렇게 부모님한테 막 이렇게 먹을 거 이렇게 얹어드리고 음. 이런 거가 쉽지 않은데.
어, 나 친구요.
맛있어?
음.
응. 맛있냐?
바쁘다고 어떻게 끼니는 잘 챙겨 먹어?
잘 먹고 있어. 걱정하지 마세요.
너도 잘 챙겨 먹어.
응? 아유.
바쁘다고 끼니 굶지 말고.
잘 먹는 건 걱정하지 마셔.
건강, 건강 이러면 다 소용없어.
집에 좀 뭐 이렇게도 오신 적도 있었다며 중매하겠다고.
어? 어?
어머머.
의성.
의성에서도 오셨어?
의성서도 왔어. 그리고 저기 부산서도 오고.
그리고 또
신기하다.
아, 잔뜩 와.
지금도?
그래요.
이야, 부산서도.
중매가.
아유.
너무 좋아하시다.
아버지 너무 좋아하시네.
차도 안 끌고 자기네 집에서 아홉 시에 나왔대.
네.
아침 아홉 시에.
네.
버스 타고 기차 타고 저기서 또 갈아타, 갈아타고서 예산까지 택시 타고 가서 거기서 이제 택시 기사한테 물어봤대야.
네. 음. 음.
신성 가수네 집이 어디냐고.
음.
그러니까 한 기사가 얘 저기 나오더래. 내가 안다고. 그냥 그분이 여기 태워갖고 나왔대. 근데 아홉 시에 나왔다는데 네 시 반에 우리 집 들어왔어. 막내, 막내딸이 결혼 안 했다고.
음, 아침. 음, 이런 얘기 절대 안 했는데 중대 발표를 하겠습니다. 제가 중대 발표를 하겠습니다.
응?
어?
어? 뭐야?
장가 갑니다, 아들.
진짜?
네.
아유,
박수 한번 주십시오. 엄마 아버지.
좋아하셔, 좋아하셔.
당장 내일이라도 갈게요.
좋은 사람 있어? 좋은 사람?
네? 이제 만들어 가야지. 그래서 이게 수업을 만들어 가야지. 그래서 이게
그래. 왜 아버님을 놀려?
신랑 수업이라는 프로그램 본 적 있어?
저번에 밤에 봤어.
밤에 봤어?
박태환이 나오더라고.
아, 어, 수영선수?
수영선수.
네. 뭐, 뭐 보니까 어떠셨어?
보다가 아빠가 텔레비 끄라고 해서 아빠는 신경이 예민하잖아.
네.
끄라고 하더라고. 그, 그럼 끄야지 잠 못 자니까.
네. 네. 거기에 내가 나오게 됐어, 엄마.
아, 잘했구나.
요번에.
그 밤 새워서도 봐야지. 너 나온다면 밤 새워서.
그렇지.
그렇지.
아마 그 이승철 선생님이 아마 소개를 잘 시켜주실 것 같아.
이승철 선생님, 저희 아들 좀 꼭 부탁드립니다. 꼭 인사드립니다.
아버지랑 엄마는 어떤 며느리감이 이렇게 들어왔으면 좋겠어. 뭐 외모 안 봐? 엄마 아버지는?
어, 외모?
아, 외모는 없어. 그냥 몸이나 건강하고 튼튼하고.
건강하고 튼튼하고.
예.
네.
그
이게 또 여기 엠씨분들 중에 여성 또 엠씨분들이 있어요. 혹시 한고은 씨 알아? 배우?
알지.
알아 알아 어머니 알아.
엄마는 잘 알아. 엄마.
그 장영란 그분도 아죠?
오.
네, 장영란 씨 알지.
아, 알아.
자, 그럼 만약에 이렇게 딱 두 사람이 있다. 음. 어느 쪽을 어느 쪽을?
한고은 씨가 낫지.
아니, 어머니 좋게 봤는데 어머니 이쁘다.
너무 이뻐도 무서워. 너무 좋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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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에.
누구? 누구예요?
누구요?
아버지는 한고은 한고은. 제가 드린 선물들은 잘 들고 다니시는 거예요?
선물 사줬어요.
아끼지.
그렇죠.
왜 아껴 그거를 들고 다니라고 이렇게 좀 사드리니까.
어, 뭔데?
밖에 저장고도 해줬고.
네, 저장고도 해주고 저거.
저장고.
아, 저장고.
저장고가 작년 생일 선물이고.
원래 저랬는데 이제 생신 때 저희 가족들이 다 돈을 모아서 싹 바꿔준 거예요.
인테리어로? 아, 인테리어 했구나.
네. 그래도 아들이 사준 거니까 어? 좀 하고 다니면 좀 자랑 좀 하고 다니죠. 아끼지 말고. 그래야 또 사주지 내가.
맞아, 맞아.
기특하다.
아, 우리 아들 잘 되는 게 제일 좋은 거지.
맞아.
음, 부모님 마음 그렇지.
그러니까 뭐야, 뭐야 서, 선물 받은 것 중에 가장 좋은 건 뭐예요?
아니, 미역국 끓여줬잖아. 얼마나 좋아.
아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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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도 사주고 다.
아들 자랑 좀 해줘.
자랑을 잘 안 하세요.
어, 쑥스러우신가 봐.
네. 아버지는 잘 타고 다니죠?
응, 지금은 잘 타고 다녀.
아버지는 제가 또 오토바이 사드리고.
어머나.
네, 동네 마실 왔다 갔다 일본 다녔을 때.
네. 그래도 콘서트나 방송에서는 여러 사람들 앞에서 노래했지만 엄마 앞에서 내가 노래를 못 해줬잖아. 내가. 그래서 노래 하나 해줄까 했는데.
이야.
이왕이면 어메 그거 한번 불러봐.
어메?
아.
어머, 신청곡 있어.
아 이거 부르다 눈물 나면 어떡하지?
어우, 야, 그래. 울컥한 노래 아닙니까?
잘 울잖아. 이제 울지 마.
얼마나 행복하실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가 눈물 흘리실 것 같아.
이걸 마이크 삼아서.
야, 생일 선물 나가네요.
아우, 최고의 선물이다 진짜.
험해 험해 우리 시 어메.
어머머머 어머 너무 좋아하신다.
뭐 달라고 나를 낳았던가.
근데 진짜 어, 눈물 맺히셔가지고.
그러니까.
네. 살자.
얼마나 행복하실까.
밥 먹어 이제 그만해. 밥 먹어 이제 그만해.
왜 왜?
그만해
어머니 왜?
더 하면 눈물 나와.
아.
본인 이제 어머님의 본인이 이제 너무 이게 할까봐 그 모습 보이기 싫은 거지. 네.
그래도 아들 잘 나니까 고마워.
아니 엄마, 아이고 왜 갑자기 또 우셔 또?
아유, 너 고생 많이 고생의 생각해서 그렇지.
아유, 진짜 돈이 없어가지고 엄마나 아버지 생신 때 식당 식당 가서 좀 맛있는 거 좀 사들고 싶은데 그거 그 메뉴판 보고 가격 가격 보고서 비싸면 엄마 아버지가 여기 너무 비싸다고 이렇게 툭툭 치면서 나가자고 그러고.
울컥하셨어.
아, 예, 차 끌고 갈 적에 고속도로비도 엄마 아빠가 너 냈어. 돈이 없어갖고서 뭐 이십만 원 내지 삼십만 원이지 네가 얼마 더 받아.
밑바닥부터 올라갔잖아.
예.
엄청 고생했지.
아유.
그때는 진짜 일도 없어서 막 맨날 나 집에 막 집에서 막 놀고 막 그랬잖아.
음.
어쩌다가 한 번씩 생기면은 행사장 가면은 진짜 순서 막 계속 밀리고 막 네 시간 동안 막 기다렸다가 무대 올라가서 노래 뭐 그것도 한두 곡 부르고 막 아 그때 얼마나 내가 막 서러워가지고 집에 와서 막, 막 울기도 하고 막 그랬었잖아.
그래, 너, 너 그랬어. 그렇게 해서 잘 됐어. 그 아침마당 참 도전 꿈의 무대에서 그래도.
아.
야, 아침마당 나오면 진짜 어머니 아버님 거의 다 알아보는데 아침마당 그죠? 여기서 오, 오승을.
이거 오승을 했구나.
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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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포츠다.
어, 저 우승 때 예, 나오셔가지고 초대 가수 나오셔서 깜짝 놀랐었어요.
우승 아침마당. 야, 나는 저 처음에 세명미터인 줄 알고 이거 보다가 얼, 얼 폴포츠다.
아니, 아들 잘 되니까 두 분 어떠셔? 좋아?
걱정 없지 이제.
너 걱정 없어. 다들 너 물어보더라.
고생해서 이제 그렇게 저 잘 됐으니까 미안해 할 것도 없고 열심히 해요.
그래도 오랜만에 아들 내려왔는데 어디 가고 싶은데 없으셔? 아니 뭐 저 예당저수지 한번 가볼까?
그래.
응.
피곤하지 않겠어 너?
아유 괜찮아.
아들은 이렇게 모노레일도 타고.
응.
아, 이거 얼마나 좋은 얘기야.
표정 일단 끊고. 안녕하세요. 좀 표정 끊으려고요.
네.
네, 안녕하세요.
세 분이요.
네.
안으로 입장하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네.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어, 알아본다. 어, 알아본다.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네.
엄마 아버지가 얼마나 뿌듯하실 거예요. 어.
사진 한번 찍어주면 안 돼요?
아, 예.
오, 고마워요.
네.
어, 잘생겼어.
아이고. 아, 예. 체리 잘생겼네.
아, 예, 예.
똑같네.
네네. 네네.
야, 이거 어떻게 오래 기다리셔야겠네.
근데 오래 기다려도 아마 행복하실걸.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아유, 그럼 얼마나 흐뭇하시겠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어디 가셨어요?
아유,
아, 여기다가 서, 서자. 어머. 아, 결혼했으면 이만한 딸이 있을 텐데. 예, 그러니까요. 저도 좀 내년에 좀 이랬으면 좋겠네요.
엄마 아빠 봐서 결혼해?
기원하겠습니다.
예. 어, 감사합니다. 아유. <laughs> 어, 이렇게 만들어놨어?
어, 저러다 모노레일 모래 탈 뻔했어요. 네.
아버지.
응. 그래. 됐어.
응. 여기 타고.
부모님 데이트하라고 커플석에 앉혀드리고 앞에 싹.
갑니다.
저기서 손 흔들잖아.
아,
그냥 손 흔들어줘.
네. <laughs> 네. 네? 다음에 여기 옆에 데리러 오겠습니다. 예. <laughs> 아직 공석이요, 공석. 데리고 와야 돼, 이제.
어, 빨라지네. 오.
올라갔다. 밑에 쳐다봐 까마다가지고.
어, 엄청 올라가네 이거. 오. 어이구. 이게 속도만 조금만 더 빠르면 완전히 그냥 청룡열차네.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가거든요.
와.
주말에 가시면 못 합니다. 예, 사람들이 막, 막 줄 서서 기다려가지고요. 어, 여기 오니까 좋네. 저수지 바로 보이고.
야, 저 view가 좋네.
야, 멋있다 여기. 진짜 좋아요. 여기가 view 제일 좋네, 여기가.
view 좋다, 진짜.
좋아. 좋아?
네, 시원하고.
공기도 좋고.
공기 얼마나 좋아.
또 옆에 또 산책길도 다 해놔가지고.
이런 게 효도지 뭐, 진짜.
엄마 아버지 좀 옛 생각 좀 나? 서울역에서 기차 타고 만났던 기억나? 여기 기차 타니까 아버지?
어, 만남이 서울에서 만나셨나 보네.
네. 그냥 만나는 거 아닌데 어떻게 만남이 있었을 거 아니야, 어머니 아버지는.
기차에서.
네. 앉으시라고.
여기 앉으시라고. 피곤한 것 같다고.
어머, 로맨틱해.
그죠?
아니 같은 예산 사람이니까 예, 말 붙인 게 예산 사람이라서 좋았지.
어머, 기차팅 하신 거예요?
아니 내가 뭐, 뭐 물어보니까 뭐 쌀쌀하게 않고 잘 하더라. 그래서 그냥 우측이 알다 보니까 이렇게 또 네 엄마가 또 이렇게 만나게 됐어.
야, 영화 같다.
어, 너무 로맨틱하다.
강산을 다섯 번이나 댕겨봤는데 변했는데.
아, 너무 좋아.
야. 여기 한번 여기 사진 사진 아버지.
응.
아버지 여기 한번 봐.
그래 그래.
이렇게.
네, 저렇게 아버지랑 추억을 남겼습니다.
아, 아이고.
<laughs> 그쪽 이제 상서시장 요즘 아주 핫한 또 hot place다 보니까 혹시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제가 또 뭐 사드리고.
저기가 그 요즘 핫한 그 시장이요?
안에 난리 나요, 진짜.
아,
평일에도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아.
이야, 이 백종원 선생님 여기 딱 서 계시네, 여기. 내가 키가 좀 더 크네. <laughs> 이렇게 딱 여기 서 있으면 되겠네.
사진 한번 찍게요. 텔레비에서 많이 봤어요.
예, 예.
알아보죠.
감사합니다.
아드님 왜 이렇게 이쁘게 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야. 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아유, 좋아, 봐봐. 좋아하시잖아.
감사합니다. 네.
잘생겼다.
아, 매력 있다, 근데.
여기 일단은 들어가 보셔 봐봐.
응. 여기?
안쪽으로. 네.
왜?
안녕하세요. 네.
예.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아유, 반갑습니다. 예, 수펠 사람이요.
아.
초등학교 우리 저기 선배예요.
아, 예. 제가 오십사 회입니다.
아, 예, 이제.
어, 난 이십사 회.
아이고, 대선배.
이십삼 회? 그럼 나보다 그럼.
아버지는 십오 회.
선배, 후배.
이거 늘어나는 거잖아요.
예, 늘어나는 거.
아버지 이런 거 어때, 이런 거?
아버지는
너무 짧아서 안 돼.
네?
짧아서 안 된다. 짧아서 안 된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야, 또 소문 났나 보다, 시장에서.
아, 네, 네, 네.
어머, 저분 지금. 저분 울려 그래, 울려 그래.
네, 됐습니다.
어떡해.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 네, 네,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네.
맞아, 맞아.
어, 티비에서 어제도 봤는데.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네. <laughs> 여기 갈치구이가 또 맛있다네, 엄마.
갈치.
아, 맛있겠다. 시장갈치.
야, 진짜 맛있겠다. 와.
어? 너 여기 있었어?
오빠 나 이거 해.
야, 뭐야? 잘 지냈어?
서른 명 중에 한 명?
아, 깜짝 놀랐네.
나도 놀랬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 하고 있었어?
친한 동생인가 보다.
네, 친한.
미인인데?
친한 동생.
깜짝 놀랐네, 진짜. 어, 많이 이뻐졌어.
어, 오.
어?
늙었지.
뭐라고?
늙었지 뭘 이뻐지냐고.
아, 전보다 더 이뻐졌는데?
오빠가 잘생겨졌어.
오, 야, 뭐야? 오.
혹시 지혜 시집 갔니?
안 갔지.
아직 안 갔어?
오빠 먼저 가야지.
어?
어?
또 눈빛 뭡니까?
그렇다면
오빠한테 시집 오는 게 꿈이라고 그랬었잖아, 옛날에. 아! 오빠한테 시집 오는 게 꿈이라고 그랬었잖아, 옛날에.
진짜요? 진짜요? 진짜 가는데?
어? 진짠가 보다.
아니, 바로 일 회 만에 신랑 성공이에요?
응? 며칠 뒤.
왜? 뭐?
왜?
어?
뭐야?
바로?
벌써?
바로 소개팅?
어?
어?
뭐야?
그쵸.
아니 이렇게 줄 서 있는데 치고 올라갔다고?
아, 그럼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어! 잠깐만.
뭐야?
피부가 일단 엄청 하얗신 분인데?
혹시 아까 그 생선가게집 사장님? 어머머머머머머.
어, 이거 뭐야?
어?
야, 이 회차 만에 소개팅 성공인가요?
어? 아니구나. 아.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어?
아,
어머, 박현빈 씨?
아, 뒤에 누구예요? 누구?
어? 형님.
야, 이건 뭐야?
아.
너무 잘생기고 훈남이고 노래 잘하고.
아, 정말 알콩달콩 정말 행복하게 잘 살고 계세요.
아, 근데 너무 이쁘다.
이게 누구야?
아, 파리 친구들 나왔네, 파리 친구들.
뉴스타.
네, 형님.
신성.
아유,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신성 한번 믿어봐. 고민이 뭐야?
어, 우리를 왜 부른 거야?
제가 시골에 갔을 때 아버지 어머니한테 그러니까 올해가 가기 전까지 꼭 장가 가겠습니다 하고 제가 선언을 하고 왔거든요.
야, 미안한데 이제 시작하는 무슨 장가를 가려고 그래.
저희 아버지가 제, 저를 마흔에 낳으시다 보니까 저도 이제 내년이면 이제 마흔이다 보니까 그래서 저도 마흔 전에는 좀 빨리 가야 되지 않나 싶어서.
음.
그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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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난 이 결혼 반대야.
왜?
왜?
뭔가요, 도대체?
근데 나는 성희는 솔직히 얘기해서 사십 대 중반에 갔으면 좋겠어.
음.
사십 대 중반이요?
왜, 왜,
어, 왜냐면 넌 지금 이제 이제 막 주목을 받고 있고 너무 잘 되고 있는데 사실상 이 연예인이라는 게 결혼을 한번 하면 좀 뭔가 텐션이 한번 떨어져, 텐션이.
네. 아.
탁! 그럼 그거를 다시 올리기가 정말 그 내공이 있지 않고서는 좀 힘들거든.
네. 네.
그렇죠. 예.
그렇지.
이 어차피 결혼을 할 거라면 뭐 더 놀다 가는 게 의미가 있나?
어.
하고 나면은 사실 그런 게 의미가 별로 없어.
네.
그리고 또 이세를 생각하면 그렇지가 않아.
네.
음.
나는 이세를 봐서는 좀 빨리 가야 된다고 생각해.
그렇죠.
아, 그렇죠. 이사 생각하면은.
어, 오히려 빨리 가라.
다 이세 다 생각하고 있잖아.
네.
지금.
사실 좀 지금 결혼해도 만약에 난다 쳐도 제가 환갑 때 이제 이십 대가 되는 거니까.
그래.
아니, 요즘은 뭐 요즘은 그런 게 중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 요즘 의학이 많이 또 발달돼서 또 얼리고 하면 돼요. 그걸 안 물어봐서 어떤 여성 스타일 좋아하는지 외모적 이상형.
이상형.
저는 정말 청순한 여성.
청순. 어. 자.
연예인으로 보자면
어떤 상을 얘기하는 거지, 그지?
누구 누구로 딱. 난 옛날에 송혜교였어.
어. 너무 세다. 너무 세다.
뭐 옛날에 이상형이 어떤?
많았지. 나 저기 되게 좋아했었어. 엄정화 씨.
아. 엄정화.
우리 어렸을 때.
아, 몰라 할 때.
아, 지금도 이쁘지.
지금도 뭐.
기억이 나. 그 신문지에서 막 가위로 막 잘라서 막 모으고 막 그랬던.
음.
저도 그냥 약간 그 뭐야 수지 같은 약간 청순가련한.
아.
예. 약간 그 뭐야 수지 같은 약간 청순가련한. 아니.
아, 눈이 높네. 그러니까 어, 너가 추구하는 그런 그 결혼은 뭐야?
정말 뭐랄까 좀 현명하신.
그렇지.
현명하신.
너가 갖고 있지 않은.
예.
음.
저도 약간 좀 약간 좀 덜렁거리는 것도 좀 있고 그리고 또 예전부터 저희 어머니가 항상 저한테 얘기했던 게 뭐냐면 너는 정말 생활력 강한 여자를 만나야 된다.
음. 맞아. 그 중요해.
강한 여자.
그 중요하지.
아, 중요해.
어, 중요해.
예.
정말.
정말 중요한 거야.
제가 좀 돈을 많이 이게 재테크를 좀 할 줄 몰라요.
음.
네.
근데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돈이 많던 적던 그 굉장히 그 돈 관리를 잘하는 여성이 집안에 있으면 정말 편안하고 스트레스를 안 받아.
네. 네.
그지? 넌 아닌가 봐.
아니야, 맞겠지.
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제 와이프가 굉장히 그 절약을 잘하고, 그러니까 돈이 많고 적고의 문제가 아니라 굉장히 뭔가 이렇게 안정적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제권은 다 형수님에게.
아니, 내가 하지. 아, 경제권은 내가 놓칠 수 없으니까. 어.
현명한데 본인이 안 되잖아.
아니, 내가 하지.
와이프는 똑똑한데 다 네가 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내가 하고.
돈은 다 네가 가지고 있고.
그렇지.
어.
내가 난 다 내가 쥐고 있어야 돼.
네.
어?
<laughs> 형님도 경제권.
경제권 뭐 그, 그걸 뭐 나눌 필요 있어, 경제권을?
네.
아니, 뻥치지
어.
부부가 된 이상은 뭐.
말고 솔직히.
와, 역시 멋있다.
그러면 공동명의야, 집이?
아니야.
그건 네 명이잖아. <laughs> 뭘 나눴단 얘기야.
축가 누가 할 거야?
축가요?
어.
축가 박현빈이야, 신유야?
어, 앞에 둘이 있는데.
아, 전 뭐 분위기로 하면 형님이고 분위기로 하면 형님이고.
오빠만 한번 믿어봐. 이거 난리 나지 않습니까?
꺼져.
전 두 분 다 모시고 싶은데. <laughs> 축가는 일 부, 이 부로 딱 나눠가지고.
두 분 하면 되지, 두 분 다.
네, 형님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진짜 여자친구 생기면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식사하는 자리.
네. 네.
그때는 우리 현빈이가 또 식사 쏠 거니까.